어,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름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 우리는 가끔 예수가 맞는지 또는 예슈아가 맞는지에 대해서 논쟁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예슈아가 다른 신의 이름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또는 정확한 이름이 예슈아이기 때문에 예슈아라고 불러야 된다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또는 이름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과연 우리가 어떤 입장을 취하는 것이 맞을까요? 우리가 성경에서 이름을 지을 때 보면은 굉장히 이 의미를 담아서 이름을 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의미를, 우리가 히브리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몰라서 그렇지, 만약 히브리인이라면 그 이름만 들어도 그 의미를 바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레미야 하면은요, 어, 그 뜻이 여호와께서 높여지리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 그리고 노아는 안식하게 하는 자, 므두셀라는 죽음을 보내다, 여호수아나 이사야, 호세아는 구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어를 좀 더 안다면 더 깊이 말씀이 이해가 되고 은혜가 되고, 어, 더 하나님의 그 뜻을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그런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경적으로 보면은 많은 이름은 다 거의 대부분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히브리어는 상형 문자입니다. 그래서 글자 하나하나를 예전에 그림으로 그려서 표현한 것처럼 모두 뜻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예슈아의 경우는 어떨까요? 예수님의 경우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이름을 지으셨을까요? 어, 정말 그것이야말로 성경적이지 않은 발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름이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한 다른 가르침을 가르치는 다른 예수가 있을 것이라고 사도 바울이 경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조건, 물론 그 내용이겠죠. 정말 그 예수님은 어떤 가르침을 말하고 있는가, 이게 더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름도 당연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정말 예슈아의 신부들이 신랑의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은 정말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또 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이름에는 그 사람의 정체성이 들어있고 그리고 그 사람의 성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그 사람은 그 이름대로 행동하게 되고 이름대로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성경에서 그런데 이름이 바뀌는 경우가 있었죠. 예를 들어서 야곱 같은 경우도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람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셨죠. 그리고 사래도 사라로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바꾸시면서 하신 것은 바로 그 사람에게 다른 시즌을 시작하셨고, 그리고 더 많은 영적 위협으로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에 업그레이드를 시켜주시는 그 시작점이 바로 이름을 바꿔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성경은 이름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어떤 이름이면 어때 이게 아니라 바로 이름은 굉장히 중요한 계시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님으로 계속 불렀는데 우리가 이제 예수, 예수님의 정확한 이름을 불러야 되겠다. 정말 그래야 된다라고 예슈아로 회복한다는 것은 바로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이름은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리아 같은 경우도 우리가 알고 있는 마리아의 이름은 사실 히브리어는 미리암입니다. 놀랍죠? 모르셨죠? <laughs> 네, 저도 이제 어, 연구하면서 알게 됐는데요. 히브리어의 미리암이 헬라어로 바뀌면서 마리아스가 되었고, 어, 영어로 번역되면서 메리가 되었고, 중국어와 한국어로 번역되면서 마리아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마리아로 번역되면서 모세의 누이 미리암과 그리고 마리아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완전히 뭐 전혀 별개의 인물처럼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똑같이 미리암으로 번역되었다면 우리는 결코 완전히 다르게 우리가 바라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기서 놓치는 굉장히 많은 영적 위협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미리암이라는 이름의 여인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모세의 누나이고요. 선지자이고 모든 여인들을 이끌고 소고치고 춤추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던 리더십 있던 여인이었습니다. 또 그녀는 한 남자의 아내로서 그리고 동시에 어머니로서 책임을 다하고 그리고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사회적인 본분을 다하고 책임감 있고 또 모세의 권위 아래 순종하면서 사랑 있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이러한 히브리적 시각에 의하면 예수님의 어머니 미리암도 역시 순수하고 일반적이고 평범하지만 그러면서도 모든 책임 있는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전형적인 히브리 여인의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어, 이런 모든 이미지와 느낌은 이 미리암이라는 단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어떻죠? 이런 미리암의 이미지를 연결되지 않고 완전히 단절되어서 특별히 카톨릭은 마리아가 동정녀로 평생을 살은 것처럼 가르치고 있고, 또한 어, 무흠설, 그러니까 죄가 없이 태어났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승천했다라고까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과 같은 존재로 승격시켰고 아내로서 어머니로서 공동체의 리더십 있는 여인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등장하는 이름을 정확하게 이해한다는 것은 말씀을 오해하지 않게 하고 성경의 깊은 의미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라적 개념 속에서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에는 사람의 죄를 대속하는 제물, 즉 구원이라는 개념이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헬라어로 채용되어 변형되어 불려진 예수스, 헬라어로는 예수스죠. 이것이 당시 헬라인들에게 어떻게 들렸을까요? 그저 자신의 이름과 같이 아무런 의미가 들어있지 않은 이름 정도로 들리지 않았을까요? 우리도 예수님 하면 어떤 의미도 담고 있지 않고 그냥 이름일 뿐입니다. 이렇게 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인에게는 예수라는 이름과 예슈아라는 이름이 두 가지 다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근데 그 뜻이 엄청나게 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예수라는 이름에 아무런 뜻이 없다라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도 문제가 되겠죠. 그 정체성을 드러내지 않으니까. 그러나 유대인에게는 예수라는 이름은 분명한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만약에 이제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하잖아요. 거리 전도를 하고 이렇게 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이제 전하면서 막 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 멀리서 막 유대인의 그 정통 유대인들이 막 이렇게 오는 거예요. 되게 많이 와서 뭐라고 하냐면 예수, 예수, 예수 막 이래요. 막 예수 여기저기서 예수, 예수 막 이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느낄 수가 있냐면, 와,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아나 보다. 어, 세상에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의 그 의미는 뭐냐면 예수라고?
이 저주받은 이름이잖아. 저주 없어질지어다. 기억에서 사라질지어다. 어, 그, 이, 그런 이름이에요. 사실 그 의미로 예수, 예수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오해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그 출처가 어떻게 되냐면 시편 백구 편 십삼 절에 뭐라고 써있냐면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의 저희 이름이 도말되게 하소서라는 그 말씀에서 이 이름이 도말되게 하소서, 여기에서요 요드하고 쉰을 따와서 예수라는 이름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그의 이름과 그에 대한 기억이 잊혀지기를 해가지고요, 히브리어로 이마흐 쉐모 베지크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 앞에 하나씩 요드와 그리고 쉰과 바브를 따서요 예슈라는 이름이 된 겁니다. 사실은 예수가 아니고 예슈가 되거든요. 예슈라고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예슈라는 이름을 부를 때마다 어떻게 하냐면 모든 사람의 기억 속에서 사라져 버려라. 그는 거짓 선지자이므로 그의 이름이 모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져 버려라 라는 저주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 의미를 가지고 그들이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부르면서 저주한다는 사실에 엄청 이렇게 분노하면서 심하게는 막 목사님들이나 뭐 이렇게 성도들 중에서는요, 반유대주의의 성향을 보이는, 막 그들도 유대인들을 저주하는 듯한, 그들은 끝까지 남아서 환난을 당할 것이야 막 이러면서, 또는 어 막 그들은 저주받을 거야 막 약간 그런 뉘앙스로 막 얘기를 해요. 굉장히 분노하시면서 저주의 마음으로 그들을 막 이렇게 분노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사실은 유대인만의 잘못은 아닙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가 있어요. 우리는 막 이렇게 너무너무 화가 나면 유대인을 막 저주하기도 하고, 또, 어, 역사적으로도 우리는 유대인을 정말 저주해서 유대인을 이 땅에서 없애려고 했었죠. 그죠? 이게 교회의 역사입니다. 그죠? 카톨릭과 교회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유대인을 저주한 것. 그런데 막상 유대인들을 만나보잖아요. 근데 그들은 가자에서 굉장히 하마스가 막 뭐 하루에 막 백 발씩도 나누, 날리기도 하잖아요. 미사일을 날리고 막 이러는데, 그분들은 뭐라고 하냐, 만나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북한과 다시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냐면, 그 하마스가 밉지 않습니까? 이 팔레스타인이 밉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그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사람들은 죄가 없다. 그 사람들이 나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지도자, 정치하는 사람이 나쁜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다시 친구가 되어서 같이 시간을 보내는 그 때를 자기는 꿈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결코 미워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세계를 위해서 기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뭐라 하냐면 북한을 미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해요. 미워하지 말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는 유대인을 어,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는 저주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지만 결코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유대인들을 만나면 오히려 그들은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들이구나, 그리고 제사장 국가구나 라는 것이 정말로 와닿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유대인에 대해서 굉장히 반유대주의적인, 그리고 그들을 미워하는 마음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상당히 친유대주의였고 반헬라주의였다라고 보여지는 많은 구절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어떤 말씀들이 있냐면, 이방인들 가운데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가라. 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로만 보내심을 받았다. 너희 백성은 너희가 경배하는 것은 알지 못하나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경배한다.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기 때문이다. 심지어 이방인을 개라고 표현하기도 하셨죠. 그래서 자녀들에게 떡을 주는 것을 개에게 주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실 정도로 굉장히 반이방인이었습니다. 반헬라. 그죠? 그런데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렇게까지 거절하고 그의 이름을 저주까지 하는 걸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분명 예슈아께서 부활하시고 삼십 년이 지나기까지 수만 명의 유대인 제자들은 율법에, 토라에 열심이었습니다. 형제여, 그대들이 보는 것처럼 유대인 중에 믿는 사람이 수만 명이고 그들이 모두 율법에 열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예슈아를 메시아로 믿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카톨릭이 들어서면서 상황은 역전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을 강제로 개종시켰고 그 조건으로 자기 민족과 모든 관계를 끊고 샤밧 안식일이나 절기를 지키지 않아야 했으며 할례를 행하지 말아야 했고 억지로 돼지고기를 먹으면서 자신이 개종한 것을 검증해야 되는, 증명해야 되는 때가 있, 있었습니다.
초대교회에 믿던 예슈아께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제는 유대인적인 것을 잘라내야 믿을 수 있는 분이 된 것일까요? 예슈아를 믿기 위해서는 나의 유대적인 모든 것을 거절해야 되는 것, 말씀에서 명령한 것을 결코 지키, 지키지 말아야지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자신의 민족성을 없애버려야 된다는 것이었겠죠. 심지어 바울도 구원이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이방인에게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귀하신 구주 예슈아의 탄생을 예고하던 주의 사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네. 그렇다면 이건 어떤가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슈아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는 왜냐하면 이란 뜻이죠. 예슈아라는 것은 구원이란 뜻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구원이라 하라. 왜냐하면 그는 백성을 구원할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맞겠죠. 그쵸? 그래서 결국 어, 예수님의 실제 이름은 예슈아이며 그 이름은 구약 성경의 예호슈아 그리고 호세아, 이사야라는 이름이 동일하게 갖고 있는 구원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의미를 안다면 우린 이미 회복의 첫 발을 내디딘 것입니다. 우리가 뭐 지금까지 예수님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예슈아라고 말하기는 그렇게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이름의 뜻을 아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시작, 이미 반을 어, 완성한 것입니다. 어, 제가 앞으로 예수님이라고도 부르겠지만 예슈아라는 이름을 많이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어, 우리에게 구원자로서 주신 예슈아의 위대한 이름을 부름으로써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신랑이신 또 예슈아의 이름을 정확히 부른다면, 신랑의 이름을 아내가 정확하게 부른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 은총을 입은 자들일 것입니다.